그 텔레그램 채널이 옛날보다 우리 연구원들 덕에 정리도 잘 해주셔가지고 저도 도움이 많이 되니까요. 여러분들 꼭 채널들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주가지수는 보시면 거래소가 강해요, 코스닥이 강해요. 딱 보시면 업종지수를 놓고 보면 오늘 코스닥 47%가 날아가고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 상태에서는 무조건적으로 코스피 주식을 사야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이제 내가 코스피 가지고 있는 것들에 대한 점검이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코스피를 먼저 말씀드리면 크게 두 가지 생각하시면 돼요. 하나는 뭐냐, 이익가치. 그러니까 기업이 비수기라는 게 있고 성수기라는 게 있는데 비수기에는 돈 못 벌잖아요. 그럼 겨울철에 성수기는 뭔가? 지금 디램 가격이 올라가서 디램을 없어서 못 판다는 얘기가 있잖아요. 삼성전자, 하이닉스 계속적으로 당연히 보유하는 게 맞겠고, 그리고 2차전지는 비수기예요. 그래서 밑에 있는 LG, 에너지, 자동차 전부 다 비수기니까 걔네들은 올라가기보다는 두 번째에 해당돼야 돼요. 뭐냐면 배당. 그래서 2차전지 주식들 중에도 그 배당을 주는 애들이 있어요. 이런 경우는 이익가치가 아닌 자산가치를 얘기해야 돼요. 그래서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거예요. 자산가치라는 얘기는 소위 유보율이라는 게 높으면 그만큼 배당을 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겁니다. 그래서 기업이 배당이라는 거는 이익을 내서 그 우리가 잉여금이라는 거를 쌓아놓잖아요. 그 잉여금 자체가 바로 배당으로 연결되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따져본다면 영업도 잘했고 이익도 많이 나는 뭐 코오롱인더 뭐 이런 것들 오늘 결국에는 5% 이상 날아가잖아요. 이거 지수 반등 나오는 날 코오롱인더 같은 거 대박 난다고 했는데 진짜 오늘 대박 나잖아요. 그죠? 그리고 오늘 거래소에서 날아가는 주식들을 보면 어떤 거는 이익 가치가 있고 어떤 거는 자산 가치가 있는데 그거를 봐. 현대오토에버 얘는 이익 가치일까요? 자산 가치일까요? 보면 이익 가치죠. 그러면은 앞에서 급등 나오고 눌림 주고 요것도 지금 로봇 관련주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뭐 보면은 개별주지만 뭐 KG 모빌리티, 뭐 코오롱 모빌리티 뭐 이런 것들은 주가가 코스피의 성장주잖아요. 예, 그죠? 오늘 개별주들이 좀 더 올라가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CJCGV 올해 망했는데 내년도에 turnaround 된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성장성, 그러니까 앞에서 얘기하는 이익성, 이익 가치가 확대되어 있는 그런 기업들이죠. 자, 그다음에 현대차가 오늘 4.6% 날아가는 거 보세요. 제가 현대차는 거래소에서 가장 저평가예요. 이해가 안 되는 시가총액이에요. 현대차를 샀는데 내가 망했다. 불가능한 얘기예요. 그래서 꼭 대형주를 여러분들이 자기 투자하고 싶으신 분들은 무조건 현대차를 투자하시면 2배 이상은 수익 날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근데 그 밑으로 보면은 이노텍, 로봇 부품을 다 만들죠. 그래서 삼성전기, LG 이노텍은 이 앞으로도 이익가치의 대명사가 될 만한 그러한 대표주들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드렸던 HL 만도 주력 종목이죠. 그 거래소 그 올해 최고의 이익가치, 그다음에 자산가치 뭐 이런 것들 대변하는 주식이고, 아예 그냥 저 앞에 추천할 때부터 4만 원에 추천한 거 돌파 나오면서 3만 원 간다고 아예 100% 먹어라라고 말씀드렸던 배경은 지금 얘는 보스턴 다이내믹스와 로봇 관련해 액추에이터 그를 공급하게 액추에이터 대한민국 주도주가 되는 겁니다. 상식적으로 이렇게 현대차 기아에 얘는 아예 모터부터 시작해가지고 핵심 부품을 얘가 다 지금 다 만들어서 현대모비스에다가 납품을 하고 현대모비스가 현대차에게 납품하는 그런 구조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로봇을 만든다고 가정을 해서 보면 로봇 부품을 못 만드는 게 없는 거죠. 뭐. 다 만드는 거죠. 그렇잖아요. 그리고 이미 액추에이터를 이미 설계까지 지금 다 마쳤고 그 부분은 보스턴 다이내믹스에게 이번 성과가 좋게 나오면 바로 테슬라 직행한다라는 게 회사 관계자의 내용도 또 있었고요. 또 애널리스트들 탐방 요즘 겁나 많이 합니다.